안녕하십니까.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은 라오깨알입니다. 네 번에 걸쳐 라오스 네 명의 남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일반인은 아니고 왕입니다. 라오스에서 기억해야 할 왕이 5명 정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수도 비엔티안에 동상이 세워지는 왕이 4명 있는데 나름 라오스에서는 중요한 인물들이니 알만한 가치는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역사적 사실에 저의 상상력을 조금 가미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세한 라오스 역사는 제 채널 안에 있는 라오스 역사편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흔히 많은 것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을 금수저라고 부릅니다. 부모가 부자일 수도 있고 기업을 하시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여튼 일반인이 범접하지 못한 소위 태어날 때부터 출발선이 다른 사람을 흔히 일컫는 말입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에서의 금수저는 단순히 부자, 많은 것을 가진 자로서의 의미로 축소되어 있지만 서구 사회의 금수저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부자인 것은 같으나 부자로서의 행동이나 태도가 남다릅니다. 노블리스 오블리주, 많이 아시는 말이죠. 프랑스 말인데 귀족의 의무라는 뜻입니다. 단순히 특권을 누리기보다 자신이 속한 사회나 국가를 위해 공헌하고 약자를 배려하며 봉사해야 하는 도덕적 책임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이 개념은 정치, 경제, 사회적 리더들에게 적용되는 말이고 리더십을 가진 사람들이 공익을 위해 솔선수범을 해야 한다는 의미로 현대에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라오스 왕 중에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가장 잘 실천한 왕이 있습니다. 그의 인생을 보면 금수저 중에 금수저입니다. 그의 할아버지, 아버지가 강력한 왕권을 다져놓은 바탕에 그가 태어납니다. 어머니는 이웃나라 공주였습니다. 어머니의 나라, 즉 외갓집에 마땅히 왕위를 이을 사람이 없어 10살의 나이에 한 나라의 왕이 됩니다. 벌써 출발부터 다릅니다. 어머니의 나라가 지금의 치앙마이 지역을 다스렸던 란나라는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금수저에게도 시련이 찾아옵니다. 어머니의 나라 란나에서 왕이 된 지 고작 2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본국의 아버지가 돌아가십니다. 이제 이 왕의 나이 12살 소년인데도 말입니다. 지금의 어머니의 나라에 만족을 해야 하나 아니면 할아버지, 아버지가 꿈꾸던 대업을 이어받아 본국으로 돌아가야 할까 많은 고민을 했을 겁니다. 결국은 본국의 나라와 백성들을 위해 자기 자리로 찾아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순탄치 않은 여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국에는 이미 배다른 형제들이 왕권 다툼을 위해서 이리떼처럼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웠던 어린 왕은 어떻게 하면 형제들의 다툼을 종식시키고 별 문제 없이 왕위를 가져올까 고민을 합니다. 결국은 백성들의 지지가 필요했고 자신을 위대한 사람으로 포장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 자신이 부처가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란나 왕국에는 엄청난 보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에메랄드 불상입니다. 지금 방콕의 에메랄드 사원에 있는 바로 그 불상을 말합니다. 이 왕은 란나 왕국의 보물을 앞세워 가져가기로 결정합니다. 이 불상의 이름이 바로 에메랄드 불상 혹은 프라케어 불상이라고 부르는데, 프라케어 불상을 앞세운 것은 다분히 전략적이었습니다. 전략이 적중했습니다. 백성들의 환호와 환대로 새로운 왕을 맞이합니다. 그 덕인지 어렵지 않게 왕위를 차지하고 란상 왕국의 왕으로서 취임을 합니다. 시행동 시행통에는 이미 왕권을 상징하는 프라방 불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불상은 구세력의 통치하고 다스리기 위한 상징물이었습니다. 여기에 본인이 가져온 에메랄드 불상까지 가져와 구세력에게 자기의 신진 세력까지 더하게 됩니다. 기득권에게 무작정 고개를 숙이기보다는 자신의 세력도 과시하면서 구세력을 포용하는 광폭 행보를 하게 됩니다. 대범하고 전략적인 왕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아직 중학생 정도의 나이밖에 되지 않는데도 말입니다. 정권을 잡았으면 나라를 안정시키고 발전을 시켜야 하나 란상 왕국의 주변의 국제정세는 점점 심각해집니다. 버마 따웅 왕조의 바인나웅 왕이 등장해 정복 전쟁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이미 외갓집, 즉 어머니의 나라인 란나는 따응우 왕조에게 정복을 당해버렸습니다. 나라가 일촉즉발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다음의 정복 대상은 란상 왕국일까 아유타야 왕국일까? 다행히 따웅 왕국의 칼날은 아유타야를 향했습니다. 이미 란상 왕국은 아유타야 손을 잡고 공동 전선을 벌였지만 아유타야 왕국도 따웅의 기세를 감당하지 못해 풍전등화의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왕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일단 적을 상대하기에 앞서 란상 왕국의 군사력과 지정학적 위치가 방어에 유리한 곳인지 파악을 해봅니다. 여기 시행동 시행통은 적을 막기에 유리한 곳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호족들의 충성심도 의심이 갑니다. 특히 여기는 버마와 지리적으로 너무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왕은 많은 경우의 수를 계산해 봅니다. 결론은 방어하기에 힘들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수도를 방어에 더 유리한 쪽으로 옮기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수도로 정한 곳이 바로 비엔티안입니다. 란상왕국 건국 이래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수도 천도를 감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행동 시행통에 있는 호족들을 달랠 필요를 느낍니다. 그래서 왕국의 보물이고 왕권의 상징인 프라방 불상을 그대로 남겨두기로 합니다. 민심도 달래고 호족들에게 왕이 너희를 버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각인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시행동 시행통을 루앙 프라방, 즉 신성한 프라방의 도시라는 이름도 지어주고 남아있는 호족과 백성들에게 신성한 프라방 불상이 너희를 지켜줄 것이다 라며 확신을 줍니다.
그 대신 에메랄드 불상과 왕의 신진 세력은 비엔티엔으로 향하게 됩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중의 방어선을 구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풍전등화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 한 최선의 방법이었습니다. 막상 비엔티안에 오니 비엔티안에는 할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새로운 수도를 건설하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종교가 힌두교, 불교, 피신앙 등 수많은 종교가 단합되지 못하고 복잡하게 엮여져 있습니다. 불교를 정착시킬 구심점이 될 사원이 하나 필요하게 됩니다. 기존의 사원들 중 가장 중심이 되는 사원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결정한 것이 바로 왓 시무앙입니다. 기존의 힌두교 사원이었던 곳을 불교 사원으로 변화시켜 백성들을 종교적으로 사상적으로 통합시킵니다. 그렇다면 정치적 상징, 즉 왕권의 위대함을 보여줄 곳을 어디로 정할 것인지 찾아봅니다. 유서 깊은 사원인 탄노왕을 개축하여 왕권의 위엄을 나타내기로 결정합니다. 루앙 프라방에서 모셔온 프라케어 불상은 프라케어 불상의 집, 즉 호파케오 사원을 만들어 왕과 부처를 동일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화려한 왕궁도 건축하게 됩니다. 대대적으로 새로운 도시의 건설에 힘을 쓰며 머지않아 닥쳐올 버마 침략에 대항할 준비를 합니다. 마치 이미 계획했던 것처럼 일사천리로 새로운 도시 건설이 시작되었습니다. 드디어 따응우 왕조의 침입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표면적으로는 중과부적이었지만 왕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명석한 머리, 긍정적인 마음, 무엇보다도 왕으로서 백성과 나라를 버리지 않고 자존심을 지키며 끝까지 꿋꿋하게 따응우 왕조의 침입을 막아냅니다. 이미 아유타야 왕국도 초토화되어 버렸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재기불능인 상태로 완전히 부서졌다고 합니다. 이 싸움에서 진다면 란상도 아유타야와 마찬가지로 파괴될 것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버마의 침입을 막아내게 됩니다. 하지만 전쟁을 하면 할수록 백성들은 지쳐가고 점점 힘들어집니다. 이미 버마 따웅와의 전쟁을 한 지도 2년이 지났습니다. 란나도 아유타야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크메르 제국은 이미 힘을 잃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란상 왕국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란상도 결국은 따응우 왕조에게 점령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왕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버마가 감히 란상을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왕은 정치에 능했을 뿐 아니라 전쟁에도 능했던 진정한 란상의 지도자였습니다. 이 왕의 일화 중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란상 왕국이 태국이나 버마처럼 성장하지 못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특히 바다가 없어서 국가 성장의 한계를 느낀 최초의 왕이지 않을까 합니다. 실제로 바다를 확보하기 위해서 힘이 빠져 약해졌던 크메르 제국으로 원정을 다녀오기까지도 했다고 합니다. 비록 원정에는 실패했지만 미래를 읽을 수 있는 선견지명이 있었던 통찰력 있는 왕이었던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난생의 영웅이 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왕은 난세와는 상관없이 원래 영웅이었습니다. 지혜롭고 용감하며 과감하기까지도 하며 앞을 내다볼 줄 아는 선견지명이 있는 위대한 왕입니다. 지금도 라오스 여행을 오시면 전 세계 관광객이 그가 만든 탄노완 사원을 방문합니다. 하지만 정작 대부분의 관광객들은 사원을 누가 만든지도 모르고 그 앞에 와서 사진을 촬영하고 관람을 합니다. 이 왕은 탄노왕 사원 바로 앞에 긴 칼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탄노왕 사원을 방문하는 수많은 관광객을 바라보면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할까요? 만약에 동상이 살아있다면 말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내가 누구인지 아니? 내가 바로 란쌍의 가장 위대한 왕 세타티라시아라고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라오깨알이었습니다.